안녕하세요. 남스타입니다. 지난 23일에 경기도에서 기획부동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일부를 추가 지정한 내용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화성 송산그린시티 그리고 성남시 고등동, 대장동 일대 지정된 내용들 방송으로 보여드렸었습니다. 오늘은 평택으로 가겠습니다. 화성시뿐만 아니라 이제 평택시에도 기획부동산 차단을 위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일부 신규 지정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신규 지정된 곳들은요, 12월 28일부터 2022년 12월 27일까지 총 2년 동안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됩니다. 지정 위치도상 평택시에 지정된 곳들을 보면요, 서부생활권과 동부생활권으로 완전히 나누어져 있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 평택시 내에 신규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신규 지정이 된 곳의 필지 수는 40개입니다. 현덕면, 진위면, 안중읍, 팽성읍, 포승읍 등 여러 지역에 걸쳐 지정이 좀 됐고요. 지목은 답과 임야가 좀 섞여 있지만 대부분이 임야로 지정이 됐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도 있고 계획관리, 보전관리, 생산, 녹지 가릴 것 없이 여러 지역들에서 지정이 일어났습니다. 이 40개의 필지들 중에 지도에서 검색되지 않는 지번을 제외하고 이 이충동, 도일동을 제외한 나머지 필지들을 지도상에 좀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파란색 점같이 찍혀있는 곳들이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신규 지정된 곳이고요. 아까 위치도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평택시의 서부생활권 지역과 동부생활권 일부 지역에 지정됐다는 것 보이실 겁니다. 평택시는 우리나라 개발축인 경부축과 그리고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개발축 서해축, 이 두 개의 축이 모두 지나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다른 한 곳은 화성이죠. 그래서 보시면요, 지금 이 동부생활권에는 우리나라 단일 개발축이었던 경부축이 지나가는 겁니다. 경부고속도로 라인 따라서 1호선 국도 그리고 1호선 경부선 철도, 이 축이 바로 경부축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서해축에는 서해선 복선전철과 서해안고속도로가 지나가면서 서해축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정확하게 지금 기획부동산 차단을 위해서 토지거래구역으로 지정한 곳들의 입지가 경부축과 서해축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기획부동산이라는 곳들도요, 호재를 이용을 합니다. 예전처럼 막 없는 호재 만들어서 지도 만들어서 자료 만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실존하는 호재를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당하는 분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호재가 있는 지역 안에서도 더 정확하게 공부하고 투자하셔야 당하지 않을 수 있겠죠. 호재가 있다는 것만 집중할 게 아니고요. 그 호재를 빌미로 해서 그 주변 지역 어디가 입지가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해지고 어려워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아무리 평택 내에 많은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 주변 지역 가치가 모두 다 똑같이 좋은 건 절대 아니겠죠. 해당 지역의 특성, 주변 환경이나 개발축, 교통축 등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입지 분석하셔야 실패할 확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가셔서 보통 투자하시려고 하면 브리핑을 어떤 식으로 들으시나요? 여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저기엔 어떤 호재가 있고 이런 개발 호재 브리핑 많이 들으시지 않나요? 그런 개발 호재를 늘어놓는 브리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지도에도 다 나와요. 어디가 고덕국제신도시고 어디가 브레인시티고 어디가 안중역이 들어가고 어디가 서해선 복선전철이 지나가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 호재들을 가지고 그 주변에 어떤 입지가 리스크가 없고 투자 가치가 있느냐, 그걸 알아가는 공부를 하셔야 투자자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는 브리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리스크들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으시는 게 그만큼 중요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평택 서부생활권, 서해축이 지나가는 곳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필지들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상에 표시를 해보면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서해축에 입지한 지역인 만큼 앞으로 좋아질 곳이 사실 평택 서부생활권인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택 도시기본계획에서도 평택시 서부생활권에 이런 도시공간 구조를 지정을 해놨고, 그중에 물류관광도심으로 안중, 포승, 현덕, 서해축 중심 도심으로 계획을 한 곳이기도 하죠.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되는 곳인 만큼 이미 예전부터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 가지셨던 지역이기도 하고요. 당연히 그만큼 기획부동산 움직임도 많았던 곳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입지를 좀 보면요. 여기가 화양지구, 네, 도시개발 섹터 잡힌 곳이고, 여기가 포승, 그리고 여기가 현덕, 여기 화양지구, 그리고 안중역이 서해선 복선전철의 안중역이 바로 이 위치에 만들어질 계획이죠. 평택 서부생활권을 대표하는, 평택 서해축을 대표하는 교통 결절점이 바로 2년 뒤에 개통되는 안중역입니다. 네, 그래서 평택 안중역 주변 지가는요, 이미 매우 높게 형성이 되어 있죠. 역에서 뭐 가까운 입지들은 평당 300만 원 이상씩 호가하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평택 안중역 주변 지역은요, 앞으로 좋아질 지역이 맞습니다. 그거에는 변함은 없는데요. 원형지 토지로서 접근하기에 이미 타이밍이 좀 늦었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왜? 원형지 토지 투자로 접근할 가격을 이미 넘어선 지 오래됐습니다. 안중역은. 근데도 아직도 이렇게 비싼 가격에 수많은 필지들이 안중역 주변에 매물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뭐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용이 아니라 환지로 개발이 진행이 되면 안중역세권 같은 경우에 그렇게 되면 평당 지금 300, 400만 원이라도 투자해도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지 아닐지는 사실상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리스크가 상당히 있는 금액입니다. 수용이 될지 환지가 될지 그 사업 방향을 아무도 예측할 수 없을 뿐더러 분명히 원형지 토지는 적정 투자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전반적인 내용을 다 체크하고 투자하시는 게 리스크를 줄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호재가 집중되고 있는 곳이다 보니 이 주변 지역을 기획부동산에서 놓칠 리가 없겠죠. 이번에 뭐 안중, 포승, 현덕지구 주변 뭐 넓은 입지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신규 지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중에 앞으로 뭐 돈이 될 만한 입지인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필지가 더 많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곳들을 판 곳에서 2년 뒤에 허가구역 지정이 끝나면 무조건 좋아질 거다, 대박날 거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약간 걸러서 들으셔야겠죠. 이 중에 정말 좋아져서 돈이 될 만한 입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번에 안중역 주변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곳들 필지를 좀 보면요. 지금 송담리에 안중역 들어가는 곳 위쪽에 이런 한봉산이라는 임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중역 생긴다는 호재를 놓고 이런 이름 있는 임야의 필지들을 지금 기획부동산에서 팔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임야 투자에서는 그냥 믿고 걸러도 되는 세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뭐였죠? 이름 있는 산, 그리고 고도 높은 산, 그리고 등산로 있는 산. 이런 임야는 제가 웬만하면 그냥 쳐다보지 않으시는 게 좋다고 언급을 했었죠. 임야라고 물론 다 투자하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평택시 내에서도 지목만 그냥 임야인 곳들도 있고 정말 낮은 구릉지 같은 임야들도 있기 때문에 입지 자체가 개발될 수 있는 입지라면 일부 임야들은 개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아무리 이런 안중역이라는 호재가 있고 서해 축에 입지하는 위치라고 해도 주변에 이런 교통 결절점이 있다 해도 네, 이렇게 이름 있는 임야까지 깎아가면서 없애가면서 개발을 할까요? 상식적인 수준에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왜 이게 어려운 일인지는 제가 영상 마지막쯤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입지가 지정된 곳 중 하나가 이 홍원리인데요. 보시면 여기 2와 3개간 도로 2021년 예정인 이 도로가 있죠. 이런 도로 호재 이용해서 또 많은 필지들이 지정이 됐습니다. 네, 보시면 2와 3개간 도로 지나는 그 주변 지역의 일부 필지들도 또 추가로 지정이 됐고요. 이렇듯 다 호재를 이용해서 팝니다. 기획부동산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 호재가 진짜냐 가짜냐 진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런 호재 주변 지역에 어떤 입지가 가치가 있는 건지 그걸 파악하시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서부생활권 같은 경우에는 뭐 안중역, 포승지구, 현덕지구 주변에 뭐 많은 필지들이 지정이 됐고 동부생활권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일대 파란색 점들 보이시죠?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네, 경부축, 평택시를 지나는 경부축이라는 개발축 내에서 이제 유일하게 미개발지로 남게 된 진위역이 있는 주변 지역입니다.
당연히 이런 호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기획부동산들이 이런 기회를 놓칠 리가 없겠죠. 지금도 진위역 주변에서 뭐 입지 원형지들을 2, 300만 원씩 하는 금액에 판매하는 곳들 있습니다. 아직도. 네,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진위역이 있고 그 주변에 파란색 점 찍힌 곳들이 이번에 추가로 지정된 입지들인데요. 조금 구체적으로 확대해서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 진위 3 일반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있는 인근 지역 임야들의 필지가 또 신규 지정이 됐습니다. 이 일대가 이제 마산리, 은산리, 산하리 이런 일대 지역이죠. 지금 진위 3 일반 산업단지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원래 여기도요. 보시면 이런 논밭 전답과 함께 일부 낮은 임야들이 함께 포함돼서 밀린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걸 빌미로 해서 이렇게 임야도 개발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마 이 주변 임야들을 팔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근데 임야도 임야 나름입니다. 진위 3 산업단지 주변에는요, 이런 태봉산이라는 이름도 있고 고도도 높고 등산로까지 있는, 제가 쳐다보지 말라는 임야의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춘 임야가 있는 산자락들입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임야를 까면서 주변 지역을 개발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진위 3 산업단지 같은 호재 하나 놓고 그냥 그 주변 지역에 말도 안 되는 입지 갖다 붙여서 파는 겁니다. 기획부동산에서. 그래서 이런 호재만 믿고 아무데나 투자했다가는 정말 망하는 거고요. 호재가 있다 해도 그 주변 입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름 있는 산이에요. 지금 지정된 곳들 필지 보시면. 그쵸? 이번에 지정된 곳들 중에요. 진위 3 산업단지 주변만 문제가 된 게 아닙니다. 진위역에는 아시다시피 이런 LG라는 대기업 일자리가 조성이 되어 있고 1산업단지, 2산업단지도 조성이 돼 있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진위 테크노밸리까지 조성이 될 곳이기 때문에 기획부동산들이 노릴 수 있는 먹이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호재들을 이용해서 이런 마등산자락, 무봉산 이런 곳들에 지금 신규 지정된 거 보이시죠? 이런 데 팔아먹는 겁니다. 호재 이용해서.
무봉산, 마등산 이런 것도 지금 전부 다 이름 있고 등산로 있는 고도 높은 임야입니다. 그런 임야들을 이 경부고속도로와 가깝다, 뭐 LG도 들어와 있고 진위는 아직 개발이 안 돼서 더 개발이 될 거다 이러면서 파는 겁니다. 호재가 중요할까요? 이런 입지가? 아무리 주변에 좋은 호재가 10개, 20개가 더 생긴다고 한들 이런 이름 있는 임야가 개발되기는 힘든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 왜 평택시는 특히 임야 투자를 조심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평택이라는 도시의 이름 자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평택의 평이 평평할 평, 그리고 모택자를 써서 평택입니다. 그래서 과거로부터 평택시는요, 강, 바다, 논과 과수원, 천혜의 자연을 자랑하던 곳이 평택시입니다. 이름 그대로요, 평평한 지대, 평야가 많은 곳이 평택이에요. 그래서 평택시청 들어가서 평택 소개에서 이렇게 기후만 봐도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경기도 최남단 지역으로 24.5km의 해안선에 접하여 있는 평야지로, 네, 높은 산이 없어서 서해안 쪽에서 오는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네, 평택은 평야지가 많아요. 상대적으로 임야가 적습니다. 그래서 임야가 더 귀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요, 굳이 그 적은 임야까지 없애가면서 개발을 해야 할 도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평택시 바로 인근에 있는 화성. 네, 화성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화성은 상대적으로 평택에 비해서 임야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임야 깎아서 개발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근데 평택은 화성과 달라요. 환경적으로 임야를 막 깎아가면서 개발할 이유가 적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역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고 투자하셔야 실패하지 않겠죠. 그래서 잘 알고 계시는 고덕 있죠. 고덕이 개발 중인데 고덕 개발 섹터 내에도 이렇게 산이 있었습니다. 네, 댕단산, 이름 귀엽죠. 댕단산, 함박산 이런 임야가 포함이 돼 있어요. 이 개발 섹터권 안에. 그럼 개발되는 거 아니냐? 자, 지적 편집도로 한번 보면요. 임야 있던 곳들은 지금 다 공원, 녹지로 수용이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함박산, 함박산 있던 곳, 그리고 여기도 임야가 있고 댕단산 있던 곳이죠. 자, 지적 편집도로 바꿔보면 네, 그 부분들 다 이렇게 공원 비어있는 공간으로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최대한 임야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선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평택 안에서 어떤 원형지 토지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웬만하면 임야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런 이름 있는 임야들, 불악산, 마등산, 뭐 태봉산, 덕암산 이런 아이들, 네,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화성시 영상에서 화성시 도시기본계획 들어가서 산림축, 네, 보존 복원축 보여드렸었죠. 평택시도 당연히 산림경관축, 보존축 지정해 놨습니다. 2035년 평택도시기본계획에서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산림경관구조, 주요 산지축 그리고 부산지축으로 결정이 돼 있죠. 그래서 무봉산, 덕암산, 팔용산, 불악산 이 일대 주요 산지축입니다. 경부축을 지나는 라인에서 네, 산지축을 지정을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서부생활권에서는 이 현덕지구 인근의 고등산 그리고 무성산, 오봉산, 덕지산 이 라인을 부산지축으로 지정을 해놨죠. 그래서 어느 지자체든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산림경관축, 네, 보존해야 될 축들을 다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평택시에도 당연히 지정이 돼 있고요. 이 산림축을 지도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무봉산, 덕암산, 팔용산 라인. 그러면 보시면 무봉산, 덕암산, 팔용산 이 라인이 평택 동부생활권의 주요 지금 산림축으로 지정이 돼 있는 겁니다. 이 라인인 겁니다. 맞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라인이 지금 이렇게 주요 임야들이 찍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아까 기획부동산에서 팔았던 곳들이 어떤 곳이었나요? 이런 곳이었어요. 이런 데들, 진위산업단지 주변에 이 태봉산자락, 네, 보전해야 될 산림축에 위치한 입지들 지금 판 겁니다. 기획부동산에서. 이런 곳이 개발될까요?
전부 이름 있는 등산로 있는 고도 높은 임야들이 지금 이 라인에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택시에서도 보존해야 될 산림축으로 해당 라인을 지정을 해놓은 겁니다. 아무리 이런 산업단지, LG라는 호재가 있다 한들 이런 산림축에 지정된 임야들을 깎아가면서 개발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충분히 다른 입지 많아요. 이해되시죠? 서부생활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봉산, 무성산, 고등산 따라서 산림축 형성되어 있죠. 지도상에서 보면 고등산, 네, 여기고, 그리고 오봉산, 그리고 또 여기 삼정대산도 있고, 이 일대가 산림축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안중역이라는 호재 가지고서 이런 아까 함봉산 일대 이런 데들 필지 팔았었죠. 기획부동산에서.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모르고 계시면. 임야가 귀한 평택시에서 굳이 네, 이렇게 산림축으로 지정된 입지에 이름 있는 임야들까지 없애가면서 도시개발을 해야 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 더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게끔 늦게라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신규 지정을 한 거고요. 경기도에서. 그래서 호재가 있다고 해서 그 호재 하나만 믿고 그냥 네, 주변 지역 아무데나 투자했다가는 대대손손 묶이는 땅에 투자를 하게 되시겠죠. 계약서에 도장 찍는 순간 책임도 내가 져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하시기 전에 미리 미리 제대로 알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의 마지막 유튜브 영상이 되겠네요. 저는 2021년에 다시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남스타였습니다.